네, 어서 들어오세요. 환호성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버브 안 빼줘요?
네, 아주 <laughs> 환호성들이 뭐 인디안도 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자동으로 빠지는구나, 리버브가. 신기하다. <laughs> 저희가 음향 장비를 새로 장만을 해갖고 아직 적응이 잘 안 돼요.
네, 오늘 적응을 하는 날이 되겠죠, 뭐.
네, 계속 쓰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오늘도 많은 보성님들 오셨네요. 사실 예상 시간보다 30분 delay가 됐는데 또 이 현장에 또 와주신 분들 때문에 할 맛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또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함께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익산 분들은 몇 분 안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멀리서 오신 우리 보성님들 감사합니다. 네, 남성 우강식 마곡사 저기 잠깐만.
마곡사 가면 항상 볼 수 있냐고요? 아닙니다. 내일 갑니다. 내일 1시에 마곡사에서 저희는 라이브를 작은 음악회를 할 겁니다. 네, 신수영 보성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뭐 첫 곡 노래 한 곡 한번 하고 하죠.
네, 좋습니다. 우리 박서방님도 현장에서 응원 감사합니다. <laughs> 지난 마곡사에서 보시고 짱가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짱가님도 오셨네.
선재 보성님도 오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현장에서 우리 또 상승기류 새님이 <laughs> 소중한 계좌후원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인디안님께서.
<laughs>
<laughs> 자, 무슨 곡 하실 거예요?
네, 저도 리코더를 하나 풀만한 곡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니 너무 감사해서 한번 천년바위로 여러분들과 함께 출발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 모두 건강하시라고. 네, 좋은 의미로 천년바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곡씩이나 리코더를.
그래야죠. 아직 너무 사람들이 안 와서 이거는 꼬시는 곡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란 날개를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곳 기쁨으로 밝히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되리라. 천년바위 되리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면 관객들이 아주 매너들이 좋네.
네, 익산은 매너가 좋은 고장이군요. <laughs> 네, 장소가 좋은가요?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이 좋은가요? 하여튼 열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마음자리, 여기 써있죠, 풍선에 마음자리라는 <laughs> 부부 듀엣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처음 뵈는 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세상에 이 11월에 웬 호사예요. 이렇게 따뜻할 때가, 그죠? 후후, 여러분들하고 우리하고는 뭔가 복이 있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난 사실 일요일 날 저희가 마곡사에 갔다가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laughs> 텐트에 이렇게 비닐을 칠려다가 비닐도 찢어지고 그래서 쓸쓸하게 돌아왔는데 오늘은 정말 겨울치고는 너무 좋은 날씨네요. 감사합니다.
아우, 지난주 엄청 추웠어요.
그러게요. 날아갈 뻔했잖아요. 아유, 우리 조원석 보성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정화백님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유튜브 라이브 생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들뜬꿈님, 핑크공주님도 어서 오세요.
네.
설아님도 오셨네요.
우리 핑크공주님은 이제 다음 다음 주에 뵐 수 있겠네.
반갑습니다. 네, 핑크공주님 계신데도 저희가 봉사활동으로 가려고 지금 날을 잡아놨습니다. 네, 미남 한계령님 후원에도 신청곡 안 받아주는데 웬 후원? <laughs> 그래요? 아이고, 우리 익산 공연 같이 가서 응원하고픈데 일정이 있어서 지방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운전하면서 음악 듣고 싶네요. 평행선 캔디 듣고 싶어요 하면서 우리 최문석 보석님, 최문석 스패너님, 내가 자꾸 보석이라고 한다고 바가지 긁던데 <laughs> 우리 얼마 전에 스패너 되신 우리 최문석 스패너님 감사하고요. 신청곡 해드리겠습니다.
자, 평행선이죠?
네, 평행선을 한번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감사합니다.
우후. <laughs> 아유, 시작부터 이렇게 큰 후원들 해주시니 가방 잘 갖다 놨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럴까요? 이제 이만한 백으로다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참 다들 잘 노시네요.
<laughs> 네, 좀 가방이 적으면 이게 기타 가방을 오픈할 수도 있어요.
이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네.
<laughs> 이제 뒤에서 이제 큰별 가수님하고 윤상록 가수님께서 준비하시고 좀 이따 합류하실 것 같으세요.
네. 아이고. 네, 그리고 인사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많은 보성님들 함께해 주시네. 옥남님, 하하님, 심수영님, 밀키스 박연수님도 오셨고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줄골탁 보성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익산에 오면서 너무 감사한 게 익산에 그 처갓집이라고 맛난 또 식사를 대접해 주신 우리 상승기를 수표사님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 양도 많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어요. 소고기 먹고 힘내서 오늘 노래하라고. 네, 그 처갓집이 그 갈비탕인데 딴 데 대전에 가면 요만한 갈비 2개 들어있거든요.
골프요, 골프고.
근데 이만해 <laughs> 갈비대가 이만해.
아, 종갓집.
네, 종갓집. 아, 예, 종갓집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들이대는 분은 박서방님이었어요. <laughs>
자, 저도 한 곡 좀 신나면 신난다고 할 수 있는 이종용 씨가 부른 너, 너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유튜브에 계신 분들 다 인사 또 못할 수도 있어요. 저희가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또 소통을 해야 되니 현장에 계신 분들도 또 듣고 싶은 곡이 있으면 함께 해주시면 아는 곡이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남겨지던 그 숲속에 파란 바닷가에 떨리는 손 잡아주던 너, 별빛 같은 눈망울로 영원을 약속하며 나를 위해 기도하던 너, 웃음 지며 눈 감은 너, 내 곁을 떠난 뒤 외로운 집시처럼 밤을 태워버린 숱한 나날들, 오늘도 추억 속에 맴돌다 지쳐버린 창백한 나의 너. 바람에 실려가고 빗소리에 몰리는 잊어버린 너의 목소리, 부서지는 머릿결을 눈빛처럼 날리우고 되돌아선 너의 옛모습, 웃음 지며 눈 감은 너, 내 곁을 떠난 뒤 외로운 집시처럼 밤을 태워버린 숱한 나날들, 오늘도 추억 속에 맴돌다 지쳐버린 창백한 나의 너, 창백한 나의 너, 창백한 나의 너.
네. <laughs> 우리 지금 뒤에서 춤추시는 보성님은 <laughs> 박서방님이에요.
박서방입니다.
잔치집에 가면 박서방, 최서방, 김서방들이 춤추잖아요.
박서방님.
<laughs> 지금 그거예요. <laughs> <laughs> 아유. 네, 우리 조장구 스패너님도 함께 왔으면 좋았을 걸 아쉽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우리 현장에서 뭐 듣고 싶은 곡 있으면 한번 받아볼까요?
현장에서는 뭐
아이고, 그 노래 모르겠다. <laughs>
<laughs> 네, 지금은 유상록 <laughs> 보성님이 얘기해 주. <laughs> 그것도 모르겠네. <laughs> 괜히 물어봤다. 그죠? <laughs> 네.
그냥 우리가 아는 거 하면 되겠다.
아유. 아이고, 백댄서 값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박서방님 최고. <laughs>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유튜브에서도 신청곡 한번 받을 수 있으면 받고요. 아, 그 집 앞.
거지밥 그거. <laughs> 네, 딱 한 잔 보성님도 오셨네요.
네, 그 집 앞 좋죠.
반갑습니다.
근데 그 집 앞이 저 경상도 쪽으로 하면 거집앞 되잖아요. 거집앞. <laughs> 우리는 꿋꿋하게 그 집 앞으로.
네, 강준우 보성님도 어서 오세요. 사랑은 늘 허구한 날 도망가 그거요? 네, 좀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끝나고서 해드릴게요.
<laughs> 네, 그거는 아주 괜찮아요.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하신다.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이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보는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 내 그 집 앞. 자, 달립니다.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어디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